집을 가진 사람들이 세금에 홍구멍이 나고 있는, 세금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의 바람대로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저는 만족을 하셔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제가 최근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거를 언제 팔아야 하나요를 되게 많이 들어요. 제가 영상으로 아예 찍어 놓는 게 나을 것 같아 가지고요. 일단 이 물건을, 이 아파트를 아니면 이 어떤 그 부동산 상품을 언제 파냐는 질문에 사실은 저는 답변을 드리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러면 얼음공장님 의견이라도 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 또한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부동산은 사람 한 명 한 명의 개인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떤 마음인지, 돈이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돈이 얼마나 들어올지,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성격은 어떤지, 가족들은 이거를 좋아하는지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대답이 달라져요. 그런데 대부분 저한테 질문하시는 분들의 그 취지는 뭐냐면 이 물건이 언제부터 올라서 언제까지 오를 거냐는 게 사실 들어있어요. 아니라고 말씀을 하셔도 상담을 많이 진행한 저는 그게 보입니다. 근데 당연히 저는 그걸 몰라요. 제가 그 정도 실력이 있었다면 지금 굉장히 자유롭게 살고 있지 않을까요? 지금보다 훨씬 더요. 그러니까 그럴 능력은 없습니다. 언제, 얼마나 오를지, 언제 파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일지는 저는 몰라요. 저조차도 그걸 못 맞춰서 실수를 하고 후회를 하고 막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했던 얘기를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현금이냐 자산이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이 이거 언제 팔아야 되냐는 취지가 얘를 언제 현금으로 바꿔요? 아니면 얘를 언제 현금으로 바꿨을 때 제일 이득이 커요? 라는 질문이라면 저는 그걸 답변을 드릴 능력이 안 돼요. 얘가 언제 얼마큼 오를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런데 이렇게 답변을 해드리잖아요. 이 물건을 정리해서 이 현금으로 꼭 써야 될 돈이 있다던가 이 자산을 다른 종류나 아니면 다른 곳에 있는 자산으로 바꾸고 싶다면 그건 잘 한번 계산을 해보셔라. 왜냐면 이런 분들이 많아요. 지금 이 아파트가 비과세가 된다. 그래서 1년이나 2년 이내에 팔아야 되는데 이 비과세 혜택이 있을 때 팔까요? 계속 가져갈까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일단 첫 번째로 비과세가 얼마나 큰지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비과세가 굉장히 크다, 상당히 크다. 그러면 판 다음에 그 돈을 어떻게 할 건데요? 제 기본 원칙이잖아요. 현금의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 여러분 지금 이게 제가 이상하게 연결하는 게 아니라 지금 어머님들 시장 장 보러 가보셨어요? 시장 장 보러? 양파나 대파가 저 옛날에 장 볼 때보다 한 5배 정도 나가요. 제가 양파 한 망에 얼마 전에 갔는데 양파 한 망에 10,000원짜리를 봤던 것 같은데 그런 거 없어요 원래. 근데 지금은 그렇게 사야 돼요.
물가가 다 오릅니다. 왜냐하면 큰 자산부터 먼저 오르고 맨 마지막에 이런 실제 우리 생활에 직접적 영향을 미치는 물가가 또 오르는 거잖아요. 이게 너무 급속히 올라가면 이제 문제가 생기겠죠. 그런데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게 멀쩡한 상황에서 비과세의 혜택 또는 이게 이제 오를 만큼 올랐다는 자기 판단 하에 만약에 매도를 한다면 후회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작년부터 저한테 상담을 한 다음에 매도를 하신 분들 중에 후회하시는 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있어요. 공통점은 하나예요. 더 오르기 전에 팔았기 때문이 아니에요. 그냥 팔고 현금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은 거의 후회하십니다. 그런데 얘를 팔고 다른 자산으로 바꿔놓으신 분들은 후회가 작든 적든 전자분보다는 후회를 덜 하세요. 왜냐면 본인이 공부를 하고 선택을 한 거니까. 굉장히 잘 된 분도 계시고 좀 안 된 분도 계세요. 하지만 확실한 건 자산을 현금으로 바꿔놓으신 분들은 지금 썩 기분이 좋지 않으세요. 왜 그러냐면 첫 번째로 지금 타이밍상 팔은 다음에 자산의 가치가 더 올라갔다는 걸 본인이 확인하고 있는 게 일단 첫 번째 원인이고, 두 번째로 본인이 정작 비과세 혜택이나 많이 올랐다는 판단 때문에 집을 팔았는데 이런 자산을 지금 다시 취득하려면 세금에 부딪히시는 거예요. 왜냐면 양도세에 대한 비과세 혜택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다시 집을 살라고 했을 때는 아시겠지만 취득세도 올라 있거든요. 물론 무주택인 분들은 연관이 없겠지만요. 그리고 비과세를 받고 팔더라도 얘를 판 다음에 다음 집을 사기까지 시간이 걸리잖아요. 이 시간 사이조차도 자산의 가치가 오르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또 놓치는 게 하나 있는 게 이거예요. 왜 이렇게 올라가느냐? 이거는 믿는 분이 있고 안 믿는 분이 있는데 저는 꾸준히 경제학 도서를 읽어왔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세금을 올리면 자산 값어치가 올라가요. 제 말은 자산의 가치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자산을 주고받는 그 화폐의 숫자가 올라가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 숫자 안에는 파는 사람이 자신의 어떤 세금을 다음 사람에게 전가시키게 되는 인문학적인, 경제학적인 여러 가지 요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여건이 되어진다면 본인이 낼 세금을 여기에 집어넣어요. 그리고 매수인은 그걸 삽니다. 왜냐면 이러한 여건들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또한 매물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걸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매물이 왜 이렇게 없느냐? 세금이 올라가니까 팔 수가 없는 겁니다. 내가 1억을 남겨도 7천, 8천이 세금으로 나간다면 안 파는 게 인간이거든요. 세금 때문에 팔 수가 없으니까 매물이 부족해지겠죠. 매물이 부족해지니까 경쟁이 심하지 않기 때문에 매도자가 본인의 세금을 호가에 집어넣어도 매수자가 어쩔 수 없이 사는 경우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집은 필수재니까요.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서 세금을 전가시킨 매물이 경쟁이 심하지 않다는 이유로 아주 소수의 매수인들이 사다 보니까 실거래가가 올라가면서 매수인들이 조급한 마음이 생기죠. 이게 몇 차례만 반복이 되다 보면 신고가의 거래가 되는 게 지금 현상이라고 저는 파악을 하고 있는데요.
세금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집주인들도 비과세를 받지 못하는 이상은 팔고 나서 많은 부분이 세금으로 나갑니다. 또 다주택자는 집을 샀을 때 취득세로 다 세금으로 나갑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희망하시는 집을 가진 사람들이 세금에 홍구멍이 나고 있는, 세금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의 바람대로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저는 만족을 하셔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세금 때문에 집을 가진 사람들이 혼나는 걸 만족하시는 대신에 아주 기본 원칙입니다. 세금이 올라간 만큼 집을 거래하고 있는 그 숫자는 더 올라갑니다. 그래서 집이 없던 분들이 집을 새로 가지는 건 굉장히 어려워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무주택자는 큰 혜택이 있어요. 집을 살 때도 취득세 중과가 없고 나중에 집을 팔 때도 여건만 맞춘다면 양도세의 중과세가 없어요. 그래서 1주택자는 큰 피해를 받지 않습니다. 가장 큰 피해를 입는 분들은 집이 하나도 없는 분들이에요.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왜 찍냐면 집이 없는 분들이 지금 제일 큰 희망을 걸고 있는 게, 물론 이제 수면 위에 드러나 있지는 않지만 그 마음들이 3기 신도시 청약을 굉장히 바라고 계세요. 너는 말하지도 않는데 어떻게 알고 있느냐? 그분들이 3기 신도시 청약을 위해서 전세로 들어가고 있는 걸 여러 차례 목격을 했고 중개사 사장님들한테 얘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이고 상담을 통해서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3기 신도시가 지금 진행이 여러모로 열심히 하고 있지만 잘 안 되고 있는 면도 있죠. 이걸 한번 생각을 해주세요. 3기 신도시가 여러분 청약을 받는 분이 더 많을까요? 받지 못하는 분들이 더 많을까요? 분명히 이거 아무도 생각을 안 하잖아요. 아무도 생각을 안 하는데요. 받지 못하는 분이 더 많아요. 예전에 판교도 그랬고 광교도 그랬고 어쨌건 희망을 해도 받지 못하는 분이 더 많습니다. 참 재밌는 건 판교는 굉장히 경쟁이 치열했죠. 그래서 받는 사람이 더 소수였고 받지 못하는 사람이 다수였는데요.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광교는 일부 미분양이 있었습니다. 근데 왜 그렇느냐? 그때는 거꾸로예요. 집값이 떨어질 것 같으니까 사람들이 사지를 않는 겁니다. 참 재미있죠. 하지만 문제는 이러나 저러나 나중에 집이 부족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너도 나도 집을 사야 되는 그 몰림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매도를 신중히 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자산을 현금으로 바꿀지 자산을 자산으로 바꿀지부터 결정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 나한테 맞는 매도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타이밍을 재시는 거는 자신을 너무 높이 평가하시는 거고, 타이밍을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는 저를 너무 과대평가하시는 겁니다. 워렌 버핏도, 그레이엄도, 그리고 피터 린치도 타이밍을 맞출 수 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분들은 제가 감히 어떤 수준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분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타이밍 못 맞춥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로 주택가격이 세금이 올라가면 그 가격 숫자가 올라갑니다. 여러 여건이 맞물려 있기 때문에 믿지 못하시는 분들까지 제가 설득시킬 자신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이런 현상에서 지금 제외되고 있는 분들은 무주택자인데 그분들이 3기 신도시에 대해서 한번 조금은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영상을 찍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